여기서 꺾어주고. 잘해. 웬일로 이렇게 잘하지? 저번처럼 그렇게 멘탈이 무너지는 것도 없고 꽤 잘하고 있습니다 오늘. 그리고 이거 아 끝내진 아직 않았네. 주황색. 유튜브는 지금 저기 뭐 화면이 끊어지고 난리도 아닙니다. 지금 버퍼링이 문제가 아니야. 아예 방송 자체가 끊어지는데. 출발. 잠시만. 얘는 어떻게 가죠? 얘는 가는 길이 없네. 어, 이거 <laughs> 빨간색이 생겼다. 와, 이거 이 라인에서 이쪽으로 가는 길 자체가 없네요. <laughs> 이게 이거를 어떻게 해야, 이렇게 와서 이렇게 와서 이렇게 가야 되겠네. 이런 라인이 하나, <laughs> 이런 말도 안 되는 라인이 하나 있어야 됩니다. 와, 이거 정말 보라색에서 빨간색 가는 라인이 없는 거잖아. 이렇게 되면 똑같은 거네. 그럼 이렇게 와서 이렇게 이렇게. 우와, 내가 지금까지 경험해보지 못한 복잡함이다. 일단 완성을 시켜봐. 이 상태에서 일단, 일단, 일단 파란 거는 갈 수 있으니까 가자. 와, 이거는 정말 어마어마한데. 너도 가보자.
노란색. 파란색. 우와, 이거 아까 어쩐지 쉽다라고 얘기를 한 게 내가 실수였는 것 같아. 이렇게 가고, 노란 거는 그러면 어떻게 가? 일단 출발시켜 놓고 보자. 노란 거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가서 이것만 꺾으면 노란 거로 가긴 가네. 다음 빨간 거 가는 거는, 빨간 거는 어우, 난리 날 뻔했네. 빨간 거 출발시키고 빨간 거를 이쪽으로 보내면 이거, 이거는 빨간 거 가고. 우와, 장난 없네 이거. 그 다음에 저거 초록색은, 초록색은 그냥 쉬운 라인이니까 주황색부터 먼저 보낼까? 그래, 주황색부터 먼저 보내자. 빨간색, 보라색 라인은, 보라색은 또 어떻게 가? 아니, 보라색은 또 어떻게, 이거 기차역에 들어갔다가 나오는 게 훨씬 편하겠는데. 아, 이렇게 만드는 게 아니라 그냥 기차역에 들어갔다 나오게 할걸. 노란 거. 노란 거는 이리 가야지 뭐. 그러고 나서 얘를 출발을 시켜서, 어, 파란 거, 파란 거부터 가자. 파란 거 가고 나면 얘를 출발. 얘가 출발이 <laughs> 바꿔줘야 되는 게 한두 개가 아니야. 이렇게 가고 이렇게. 정신 못 차린다. 이렇게. 그 다음에 얘를 일단 출발을 시켜야 되겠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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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서 바로 쭉 가면 되고, 그 다음에 주황색. <laughs> 주황색 잠시만, 기차역이 또 생겼어.
멈춰놓고. <laughs> 아이고 참. 얘는 어떻게 연결을, 일단 여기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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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와서 이렇게. 더 이상의 기차역은 안 생기겠지. 진짜 진짜 여기서 어 일단 이렇게 해놓고 나서 주황색을 빨간색을 일단 빨간색부터 출발시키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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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간색 글로 가는 거 아니지. 이리 가야지. 그리고 빨간색이 여기를 지나가고 나면 주황색을 출발을 시키고, 어? 얘는 이렇게 가면 끝나는 거잖아. 주황색 출발시키고, 주황색이 이쯤 오면 보라색 출발시키고, 주황색 라인은 완성돼 있으니까 여기 이쯤 보라색 출발. 그다음 얘는 어떻게 가야 돼? 이렇게 해서, 아니 아니 저쪽으로 가면 안 되네. 이렇게 가야 되네. 아, 자, 자, 잠깐 보라색 보라색은 됐고, 그 다음에 이놈을 출발을 시켜서 이놈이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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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이렇게 가서, 와, 무슨 사다리 타는 것 같아. 파란색 가야 된다. 제대로 됐나? 아니야, 제대로 안 됐어. 그 다음에 파란색 가는 거는 이렇게 가서 이렇게 이렇게 가서 이쪽으로 이쪽으로. 회색 가는 거는 보라색 가는 거? 일단 얘 따라서 회색을 출발을 일단 시켜보자. 얘만 이렇게 꺾어주면 회색 가는 건 문제없고, 회색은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니까 회색이 여기쯤 지나갈 때 보라색을 출발을 시킨 다음에 보라색을 출발을 시킨 다음에, 오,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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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빨리 가. 아, 우와 <laughs> 우와 와, 우와, 이건 내가 잘하는 거야? <laughs> 아니면 운수가 좋은 거야?
빨간 거는, 빨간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가가지고 여기서 이쪽으로 밑으로만 가면 빨간 거 가고, 빨간 게 여기를 지나가고 있을 때 노란 거를 출발을 시켜서 노란 거는, 노란 거는 그냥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렇게 가면 되니까 이놈만 바꿔주면 되네. 출발, 출발, 출발. 그리고 회색은 그냥 가면 돼. 그 다음 얘를 그냥 출발을 시키면, 노란 거 제대로 가고 있나? 그냥 출발만 시키면 됐어. 이건 됐고. 다음 주황색을 보내야 되네. 파란색이 가야 되나? 파란색, 아니 아니 아니야. 주황색을 보내고 파란색 가자. 주황색 보내가지고 이것만 꺾어주면 주황색 들어가고, 주황색 나오기 전에 빨간색 빨리 가자. 아, 멈춰야 되겠는데. 생각할 여유를 가져야 되니까. 이렇게 가고, 그 다음에 파란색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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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파란색 길이 완성이 됐고, 회색 회색을 보내면, 회색 보내면 노란색, 노란색이랑 중첩이, 야, 노란색 파란색 따라가자. 주황색이 또 튀어나왔네. 그리고 노란색이 저기 갈 때 회색 출발시키고, 노란색은 이것만 바꿔주면 노란색. 그 다음에 회색은, 어우, 큰일 날 뻔했어. 여기 가가지고 이렇게만 보내줘 버리면 회색. 그 다음 이제 들어가고 나면 하늘색. 주황색 저건 언제부터 있었던 거지? 하, 하늘색. 자신이 없어. 뭔가 기차가 많이 생겼는데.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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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이것만 꺾어주면 되네. 다음 보라색을 따라갈까? 아유, 보라색 그래. 보라색 여기 있네. 이쪽으로 갔다가 이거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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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쪽으로 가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꺾어주면 보라색이잖아.
다음 여기 보라색을 보내주자. 이렇게. 주황색은 어디야? <laughs> 아이고, 주황색은 보라색이 이쯤 갔을 때 빨간색을 빨리 안 보내주면은 난리 날 것 같은데. 이렇게 하면 주황색이고, 이거 파란색 튀어나오는 거 아니야 이거? <laughs> 왜 이렇게 다 걱정이 되지? 그냥 자기 마음대로 튀어나올까봐 걱정이 너무 돼. 그 다음에 주황색이 저기쯤 갔을 때 일단 빨간색을 출발을 시켜 놓고 보자. 그럼 주황색 들어가고, 빨간색이 여기를 지나가면 파란색을 출발을 시키고, 빨간색이 제대로 가지. 좋아, 파란색 출발. 파란색 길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주황색 출발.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얘만 바꿔주면 주황색 끝났다. 더 이상 기차가 안 나오네요. 와, 신경을 너무 썼다. 오케이, Mission accomplished. Finish. 도장 받나? 어, 돈, 마지막은 돈으로 보는구나. 그렇군. 아이 참, 버퍼링만 아니면 참 재밌게 할 수 있겠는데. 다음, 다음 장으로 바로 넘어가죠. 일본 드디어. 대화. 대화면은 뭐야? 야마토? 야마토는 산 뭔데? 자, 일본 편 Advanced Objective: Do not allow train to arrive at the wrong station. 다른 역에 도착하지 않게 하라. 그리고 최소 일곱 대 추가 기차를 출발시켜라. 그리고 삼만 불 이상의 object를 부수지 마라. 간단한 거죠. 간단하긴 개굴 뭐가 간단해. 스톱 시켜놓고, 그 다음에 음 이거 생각 잘해야 되겠는데, 또 아까처럼 라인 연결을 제대로 못할 지경으로 이렇게 꺾어서 이렇게 이렇게. 자, 하나 완성.
여기도 이 기차 라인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오는 라인을 그냥 이렇게 이렇게, 그 다음에 여기도 이렇게 와서 이렇게, 그 다음에 이렇게. 오케이, 연결 잘했음. 만족. 철도 완성부터 시키고, 그 다음 빨간 쪽으로 가는 거. 어우, 출발시키면 안되겠다. 여기 완성이 안되고 있네. 아까도 철도 완성이 안돼가 출발시키는 바람에 기차를 하나 깨먹었는데 또 그럴 순 없지. 다음 추가 기차. 아, 추가 기차를 하필이면 이렇게 얘부터 출발시키자. 얘 출발시키고 나서 얘가 여기를 지나가고 나면 파란색. 그래도 이제 여유가 좀 있어가지고 추가 기차를 막 만들어냅니다. 미션 objective에서도 추가 기차를 만드는 게 오브젝트였으니까, 미션이었으니까. 아까 추가 기차 몇 대? 추가 기차 일곱 대. 일곱 대. 하나 더 하자. 막 만드는 거야, 추가 기차를. 가까운 빨간 거부터 보내고, 아니 아니 이거 주황색부터 보내고. 주황색이 가고 나면 <laughs> 이거 보라색 역이 생겼네. 빨간 역 보내고, 그 다음에 얘가 이쯤 오면 여기 주황색 역을 보내고 출발시키고, 잠시 멈춰놓고, 이게 여기에는 못 만든다 말입니다. 그리고 최소 세 칸이 필요해요. 이렇게 세 칸이 필요하다 말입니다, 이게. 오케이, 일단 다음 주황색도 이제 파란색. 파란색은 지금 가도 되겠다, 얘. 파란색 길 만들어 놓고. 아, 안타깝다. 이것 때문에 이게 출발을 못하네. 빨간 거 생겼다. 그러면 얘가 여기를 꺾여 가고 있는 상황에서 이렇게 해놓고 언제 출발을 해야? 지금 가. 빨간 게 있는데 빨간 게 또 하나 더 생겼네. 아니야, 이게 빨간 게 아니구나. 이거 주황색이구나. 그럼 주황색도 가야지. 이걸 꺾어 놓고 그 다음에 추가 기차를 하나 더 만들어. 미쳤다. 진짜 미쳤다. 진정할 수 있다 말이냐 이거. 주황색 들어가면 얘를 출발을 시켜. 보라색 가면 돼. 또 들어왔으니까 출발시키고, 그 다음에 추가 기차를 또 만들까? 정말 미친 거 아니야? 좋아, 주황색. 운이 좋아. 얘는 저기 들어가고, 들어가고 나면 보라색 출발시키자. 보라색 따라서 파란색 가고. 아, 얘를 아까 보냈어야 되는 건데. 일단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보라색 길을 만들어 놓고 난 다음에 파란색 따라가고 추가 기차를 하나 더 만들어 버릴까? 파란색, 보라색, 보라색이 지나가고 나면 얘를 이렇게 바꿔놓고 너님 출발, 너님 출발. 아야, 아, 지금 역, 이 상태가 정말 딱 좋은데 여기서 이렇게 더 추가가 되면 별로 느낌이 안 좋은데. 지금 상태가 딱 좋은데, 정말 딱 좋은데. 너님 출발. 그 다음에 쟤 나오면 파란색 들어가면 이거 보라색을 보내놓고, 보라색을 보내놓고 얘를 보내. 아, 얘가 너무 오래됐다. 얘 가자, 안되겠다. 얘가 너무 오래됐다. 그 다음에 그러면 빨간색 갈 수 있지. 빨간색 가고, 빨간색 간 다음에 얘가 도착을 하고 난 다음 이 라인이 비어야 보라색을 가니까. 오, 잠깐만, 너 왜 이렇게 빨라?
설마 설마 에이 아니겠지. 에이 아니겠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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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에이 아니겠지. 아니겠지. <laughs> 그래도 무서워서 안 되겠다 야. 도저히 무서워서. 세우는 게 얘 가고 이렇게 꺾어놓고 추가 기차를 하나 만들까? 추가 기차 하나 만들어. 빨간 거 좋아. 출발 출발. 빨간 거 좋지. 그 다음에 주황색이 가고 나면 노란 거를 출발을 시키고, 이 노란 거보다 이 보라색이 더 오래됐지 싶은데, 그래 저 보라색이 더 오래됐다. 오래된 놈을 기억을 하고 있어야 돼. 보라색이 지나가고 나면 여기 파란색 가고 노란색이 두 개가 대기하고 있네. 보라색, 보라색 이쪽으로 파란색 출발, 녹색 출발. 파란색인지 녹색인지 막 헷갈려. 아, 아니네. 녹색은 저기가 아니네. 여, 여기네. 아우, 또 큰일 날 뻔했네. 멘탈 무너져서 막 헷갈릴 뻔했네 아주. 너님 나가시고. 보라색이 하나 더, 더 생겼다. 그리고 이쯤 되면 너님도 나가시고 추가 기차 하나 더 받고, 파란색 추가 기차가 하나 나왔네. 하나 더 받을까 추가 기차? 음, 오이씨, 노란색이 하나 더 나왔어. 얘 나가고 나면 파란 거 출발시키고, 그 다음에 보라색이 대기를 좀 오래 했다. 파란색이 가면 빨간색 대기 오래 한 파란색 출발시키고, 보라색 나오고 나면 여기 빨간색이 이제 대기를 오래 하고 있으니까 얘가 저기 위로 얘가 지나가고 나면 파란색을, 야야 파란색 따라가자. 뭐해, 파란색 따라가자. 추가 기차 하나 받자. 어, 추가 기차가 없어. 미션 클리어인가? 맞네. 추가 미션 클리어. 파란색 보내고, 파란색 여기가 지나가면 빨간색 가면 이거 미션 클리어겠는데?
맞네. 더 이상 기차가 안 생기네. 오케이. 넘겼다. 이렇게 가서 achieved. 빨리 보내자. 칙칙폭폭 칙칙폭폭. 이게 뭐야? 이게 destroy object with total worth at least 삼, 삼만 불 이상을 부수란 얘기였네, 이거는. 아, 이거 깰 수 있었는데.